어, 처음 여기에서 연주했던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기억을 갖고 계세요? 혹시 기억나는 순간들 있는지?
오 학년 때였는데요.
예, 예. 아, 오 학년 때.
네, 네.
예.
아, 그때는 제가 너무 어렸었어서 사실 그때도 한 시간 프로그램이 아니라 반 삼십 분 정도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하프 리사이틀 했었는데 연주는 사실 기억나는 게 없고 그냥 친구들 얼굴이 이렇게 제 관객석에 있어서 이제 누가 어, 어떤 표정을 짓고 있었고 어떤 얘기를 했다 막 그런 거 기억만 많이 남아요. 어, 사실 잘츠부르크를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막연하게 어, 유럽에서 공부하고 싶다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독일 라이프치히에 있는 그 캠프에 처음 참가하게 되면서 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정말 음악적으로 많은 문화와 그런 이제 역사가 깊은 어, 유럽에서 나도 언젠가 공부하고 싶다 그냥 이런 생각만 있었는데 이제 제가 유학을 이제 어, 고민하던 시기에 파벨 길루프 선생님과의 연이 닿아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계신 모차르테움 <laughs> 잘츠부르크로 이제 어, 유학을 가야겠다 이렇게 이제 하- 해서 어, 이제 이천십삼 년에 이제 어, 잘츠부르크로 가게 됐고요. 그리고 어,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제 이십 대의 대부분을 보낸 도시라서 지금은 정말 제이의 고향인 것처럼 저한테 너무 각별한데요. 어, 그 안에서 또 이제, 어, 유럽에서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또 저 혼자 살아가는 데서 오는 어려움이나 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어, <laughs> 시간들을 통해서 제 자신을 좀 더 알아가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 또 제 몰랐던 성격을 <laughs> 발견하게 되기도 하고 그렇게 지금 제 모습의 전반에 영향을 많이 끼쳐준 참 감사한 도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짚어주신 것처럼 제 이 자리에 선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어, 살아있는 것도 <laughs> 감사, 그러니까 정말 모든 거에 감사하는 마음 그거를 가장 먼저 전달하고 싶어서 이 곡을, 어, 특별히 첫 곡으로 정해보았고요. 예, 바흐의, 어, 예수 나의 참된 기쁨, 그리고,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바흐의 프랑스 조곡 오 번, 이게 같은 조성에, 어, 굉장히 좀, 어, 화성적으로 비슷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된 부분이 있어서 같이 그렇게 이제 커플링을 했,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오는 곡은 모차르트의 작품 아다지오인데요. 어, 제가 이, 어, 어, 연주의 제목이 스케치인 만큼 저한테 또 이제 각별한 작곡가인 모차르트의 곡을 한 곡, 어, 포함을 하고 싶었고, 근데 그 중에서도, 어, 저에게는 참 많은 시련을 안겨주기도 했고, 또 왜냐면 이 곡이, 어, 모차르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런, 어, 슬픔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작곡된 곡이라고 이제 추정이 돼요. 그래서, 어, 그런 과정에서 모차르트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곡이 아니라 굉장히, 어, 참 가슴이 좀 많이 아리는 네, 그런 곡이라서 그런 곡을 또 통해서 제가 위로받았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곡을 포함을 했고요.
아리는. 음.
그 다음에 오는 프랑크의 곡 역시 어, 굉장히 사실 어둡기도 하고 또 좀 복잡하고 어, 그런 곡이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 또 그, 어, 오르간 어, 소리, 오르간의 음향에 영감을 받아서 어, 굉장히 장엄하고 또, 어, 이 어려움 속에서 후회와 후회나 그런, 어, 탄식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 심지를 잃지 않고, 어, 뚫고 나가고 이겨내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담았다는 생각에서 또 신년음악회와 어울리지 않을까 그렇게 프로그램을 했고, 네, <laughs> 너무, 너무 긴가요?
음. 네. 아니, 아니요.
마지막 쇼팽은 이제 저와 가장, 어, 잘 맞는 작곡가라서, 그리고 또 제가 오랫동안 연주했고 제가 오랫동안 공부하는 동안 제, 어, 모습의 변화를 다 담아줬던 곡을 특별히, 어, 이 부에 네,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는 참 얄궂은 게 감사함이라는 게 고난을 통해서 더 깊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프랑크의 곡도 모차르트의 곡도.
네.
그런데 쇼팽 이제 인터미션 후에 쇼팽 두 곡이 이제 언급하시면서 어렸을 때부터 쇼팽 치는 게 유난히 가장 즐겁고 참 편안했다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네. 네.
이게 쇼팽 곡을 편안하게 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떤 부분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다가왔는지 쇼팽이 궁금합니다.
네. 네. 어, 일단은 쇼팽은 굉장히 내추럴한 피아니, 그 뮤지션이었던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이 이제 성격적으로 좀 잘 맞는 게 있지 않았을까 저는 예상을 해봤어요. 저도.
성격이라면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그런 부분인가요?
<laughs>
아니면 네.
어, 좀 내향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어, 네, 너무 좀 드러내려 하지 않고 좀 그런 부분이 저도 약간 그런 성격적인 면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제가 연주를 했을 때도 좀, 어, 제가
아, 네. 아, 과시하지 않는. 예. 음. 편안하게 느끼시는.
네, 제가 굳이 어, 다른 작곡가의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하거나 연구를 하지 않아도 제 있는 그대로 좀 쇼팽이라는 작곡가의 작품이 저를 받아주는 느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려서부터 너무 좋아했고, 물론 많은 피아니스트들이 쇼팽을 다 사랑하지만 저도 그렇게 각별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어, 두 번째 공연이 사월 이십칠일이고 블렌딩이라는 제목인데요.
네.
어, 이날 프로그램을 보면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십삼 번 환상곡 풍으로로 시작해서 리스트의 소나타풍의 환상곡 단테를 읽고 또 슈베르트의 환상곡으로 마무리됩니다. 혹시 이 블렌딩, 이날의 블렌딩의 소나타와 판타지의 버무림입니까? <laughs>
네, 버무렸습니다. <laughs> 네, 저한테는 이게 매력적으로 다가온 게 소나타라 하면 정격의 대표적인 이미지이고 환상곡이라고 하면 이 모든 틀을 깨버리는 거의 대명사잖아요. 그 두 개를 같은 한 작품에 담고 싶었던 그 작곡가들의 네, 마음이 참 새롭게 다가왔고요. 구, 굳이 이제 콰지 소나타 혹은 콰지 판타지아라는 이제 제목을 다르게 붙였던 게 참 어떻게 보면 인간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냥 하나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담고 싶고 저것도 담고 싶었던.
음.
네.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조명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세 작곡가가 다 너무나 확고하고 다양한 어, 자기만의 그 음악 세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어, 그런 거를 생각해서 다채롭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블렌딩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음. 음. 네.
볼프라는 작곡가를 그전에는 잘 몰랐거든요. 그랬는데 오스트리아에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다른 이제 성악가분들의 뭐 클래식 콘서트나 이런 데 가게 되면 후고 볼프의 작품을 종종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저도 이제 호기심이 가서 하나 둘 찾아 듣기 시작했고 너무 마음에 와닿고 또 아름답고 어, 또, 또 가슴이 아리기도 하고 그런 여러, 어, 굉장히 많은 그 이제 가곡 작품을 썼, 썼거든요, 볼프가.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소개를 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리카르트 슈트라우스 역시, 어, 굉장히, 어, 다양한 피아노적인 그런, 어, 에펙트를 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피아니스트로서 참 굉장히 진솔하고 그런 솔직한 무대를, 어, 또 노래와 함께 같이 들려드릴 수 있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또 저는 이제 노래가 가진 힘이 참 저 피아니스트로서는 참 두려운 부분인데 그런 정말 시적인 가사를 가지고 직접적으로 전달을 더, 어, 공감할 수 있게 더, 어, 가깝게 이제 관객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좀 이, 이번 이제 상주음악가 시리즈 중에 포함해서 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예. 음. 네. 음. 음. 테너 김세일 씨가 이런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도 궁금하고요. 워낙에 두 분이 인연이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네.
금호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만남이 이루어지고 또 새로운 도전이 되는데 김세일 씨의 반응 어땠는지 좀 전해주시죠.
네. 네, 저도 사실 아직 뵙지를 못해서 이제 <laughs> 연락만 이제 서로 네, 제가 드리고 또 주고받았는데요. 어, 처음에 금호 측에서 이제 제안을 주셨는데 또 이렇게 흔쾌히 같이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주셨다고 하고, 또 사실은 제가 이제, 어, 가곡 리사이틀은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또 제가 그런 독일 가곡을 중심으로, 어, 선정을 하려고 했던 거에 대해 좀 이제 좀 특별하게 생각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김세일 씨 <clears throat> 전해 들은 바에 따르면 사실 상주음악가 시리즈를 더 이제 다른 무대로도 채울 수 있는데 이렇게 가곡에 특별한 애정을 드러낸 김수연 씨 프로그래밍에 또, 어, 김세일 씨도 무척 감동하시고 흔쾌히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셨다고 합니다. 자, 구월 칠일은 필리아, 이제 모차르트라는 공연인데 쭉 미술과 관련된 어떤 테마를 잡으시다가 어, 필리아라는 기법이 있었나?
이제 다 프레스코 연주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라고 <laughs> 검색을 해야 될 정도로 좀 툭 튀어나온 기분이 들어서 여기에 대해서 좀 해명 아닌 해명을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미술 기법과는 관련이 없는 작품 <laughs> 제목을 선정했는데요. 어, 사실 제가 첫 그 전체 프로그램을 꾸릴 때 모차르트의 작품들은 좀 특별히 제가 조명하고 싶었고, 어, 모차르트를 조명하는 미술 기법의 단어를 찾기보다는 어, 제가 생각하는 또 제가 상상하는 그런 모차르트의 이미지와 맞는 어, 제목을 좀 찾게 됐어요.
음. 음. 단어.
그래서 이제 단어 필리아라는 걸 가져왔는데 이게 어, 나와 다른 사람을 동등하게 여기고 어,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 그런 뜻을 담고 있는 단어라고 해요. 근데 그게 제가 어, 모차르트가 이제 태어난 고향인 짤츠부르크에서 지내오면서 어, 제가 생각하는 모차르트와 참 부합하는 단어가 아닌가 생각을 했고, 또 모차르트가 그만큼 다른 사람들을 많이 케어하고 아끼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어울려 있기 좋아했고, 그렇게 사람을 사랑했던 마음을 제가 좀 조명하고 싶은 마음에서, 그리고 저도 또한 모차르트를 그렇게 대하고 싶은 마음으로 네, 제목을 지었습니다.
음. 음.
우선 이 녹음은 제가 몬트리올 콩쿠르를 우승을 하면서 그거에 따라지는 부상으로 제가 어, 첫, <laughs> 네, 첫 네, 데뷔 앨범을 제작을 녹음을 하게 됐고요.
데뷔 앨범.
어, 사실 모차르트를 녹음을 한 게 뭐 혹자는 제가 뭐 짤츠부르크에 사니까 너무 당연하게 그렇게 자, 어, 선정을 하지 않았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 자신한테는 굉장히 큰 도전이었고요.
음.
왜냐면 어, 모차르트가 참 어, 피아니스트가 참 치기 어려운 <laughs> 작곡가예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모차르트와 가깝거나 굉장히 뭐 자신이 있었거나 그런 작곡가가 아니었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세월로 인해서 저 점점 더 젖어들고 그 음악에 더 빠져들고 어, 그렇게 되면서 어, 그동안 제가 공부했던 것 그리고 경험해왔던 것 그것을 좀 담아내는 그런 의미 있는 어, 좀 그 뜻을 제 첫 음반에 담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미국의 버지니아주에서 이제 그 교회 같은 스튜디오에서 녹음을 했는데 굉장히 좀 평화롭고 굉장히 아쿠스틱이 좋은 그런 공간에서 녹음을 잘 마쳐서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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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궁극적인 목표, 음악가로서의 비전 이런 것 한번 나눠주시겠어요?
네. 네. 어, 저는 항상 음악가이기 때문에 가장 감사하다고 또 말할 수 있는 건, 저는 어, 음악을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여러 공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지 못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행기도 많이 타고 <laughs> 그냥 뭐 여행으로서 가보지 않을 법한 곳들도 많이 다니면서 이제 그러면서 항상 어느 도시든 간에 정말 소중한 만남을 꼭 갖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그, 그렇게 만난 인연들이 저는 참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누구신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지만 또 그런 청중분들께 음악을 어, 연주해드리고 그분들이 저한테 정말 감사함을 표하시고 이런 게 참 저는 과분하다고 느끼고, 제가 음악을 하, 함으로써 얻어지는 혜택 같은 네, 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거를 정말 어, 받은 사랑을 환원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네. 행복이죠, 정말.
그래서 어떤 공간, 어떤 어, 언제 연주를 하던 간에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무대에 서는 사람이고 싶고, 네, 그래서 저는 좋은 사람이고 싶습니다.
네. 음. 네. <laughs>